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준비 완료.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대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모자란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하다.
계속하세요.
광, 광물이 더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무슨 일이죠? 뭔 일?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잘 지켜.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저 지역을 확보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뭔 일 있어요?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새로운 무언가 필요하니. 변이 완료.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정신 차릴 거 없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승리는 따로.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잘 싸웠습니다, 전사들이. 목표는 이제 우리의 것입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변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너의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왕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좀 다시 써도 되겠지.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알렉산더는 제 명령을 따른다. 훌륭한 결. 적과 마주쳤다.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편하게 마.
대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내 병력들은 유별나지만 효율적이지.
동맹 기지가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